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의 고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오늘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아롱이입니다. 네, 아롱이에 대한 질문 한번 살펴볼까요? 아롱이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아롱이의 근황이 궁금해요 라고 하셨고요. 요청의 말로는 네, 엄마가 다리를 다쳐서 한동안 같이 산책을 못해서 너무 미안했다고, 아롱이 유고를 묻어둔 백일홍 나무에 자주 가서 어, 사랑한다고 또 만나자고 이야기하고 있다고, 네, 사랑한다는 말 전해주길 원하셨습니다. 음, 네, 교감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롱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저희 주변을 빙글빙글 돌고 있어요. 음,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하는 목소리도 들리고 있고요. 안녕, 오랜만이네, 오랜만에 다시 보네 라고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건강해 보여. 네, 얼굴도 좋아 보이고요. 건강해 보여 라고 하니까요. 네, 전 컨디션이 좋아요 라고 합니다. 아저씨는요? 라고 묻고 있어요. 글쎄, 요즘은 간혹 아프네. 네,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엄마가 아롱이에게 전해달라고 부탁하신 메시지를 전해줄게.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할게 라고요. 네, 제가 방문한 목적 전했습니다. 어, 우선 질문으로요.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네, 물어봤어요. 이걸 제가 지금 전하긴 하는데요. 제대로 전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뛰는 모습, 네, 뛰어노는 모습, 그리고 환하게, 환하게 웃는 모습, 가는 모습, 네, 이런 모습, 그냥 이렇게 우리가 사, 사진이라고 하잖아요. 스틸 사진처럼 그런 모습, 모습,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네, 그런데 이, 이 모든 모습들이요, 영원히 멈추지 않고 계속 있어요. 음, 쉽게 설명하면요, 그런 모습 상태에, 네, 그런 즐거운 상태에 계속 있어요. 그런데 어, 이거를 웃는 모습, 어떤 모습, 어떤 모습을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요. 그 흐르는 시간의 시간 같은 것들이 느껴지잖아요. 어떨 때는 웃고 어떨 때는 뭐 자고 있고, 네, 이렇게 시간이란 개념이 느껴지잖아요. 그런데 이 아이가 전해주는 건요, 그런 시간의 개념이 없이 이거를 한 번에 이렇게 보여준 거예요. 시간의 흐름을 느끼지 않게끔. 내가 이걸 제대로 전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네, 그렇게 느껴지고 있어요. 그 모든 것이 영원하다라고요. 시간의 흐름이 없이 한 번에, 네, 그게 어, 시간이라는 것이 없기 때문에 한순간에 그 모든 것이 계속 영원히, 아휴, 이걸 설명 어떻게 해야 되나. 네, 그냥 제가 받은 게 그래요. 제가 뭐 물리학을 아는 것도 아니고 저는 체대를 나와서 물리학은 전혀 몰라요. 네, 이런 건 전혀 모르는데 아이가 보여준 건 그거예요. 영원히 멈추지 않는 순간이에요. 영원히 멈추지 않아요. 그게, 그게 이렇게 순차적으로 보이면 시간이란 개념이 보일 텐데 이렇게가 아니라 한 방에 이렇게 다 보이니까요. 음, 어려운 거죠, 전하기가. 네, 모든 것이 멈춰져 있고 영원하다고 해요. 그 영원한 과정 속에 웃는 모습, 네, 뛰어노는 모습, 자는 모습, 이런 모든 것이 한순간에 다 영원히, 그러니까 어떤 존재 상태를 그냥 나타내고 있는 것 같아요. 엄마는 단순하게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떻게 지내고 있냐, 뭐 또 놀고 있고 뭐 또 이렇게 하고 그냥 편하게 저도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리면 되게 좋겠는데요. 아이가 알려준 게 그런 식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를 제 마음대로 그냥 자고 있고요, 놀고 있고요, 이렇게 얘기해 주기가 너무, 네, 아이가 알려준 건 그런 식이 아니거든요. 근데 좀 쉽게 <laughs> 설명을 드리면 멈추지 않고 영원히 즐겁게, 네, 시간의 흐름 없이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 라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laughs> 제가 설명을 정말 못하고 있다는 걸 저도 지금 느끼고 있거든요. 너무 죄송스러운데, 네, 그렇게밖에 설명을 못 드릴 것 같아요. 재밌게 지내고 있습니다. 영원히. 네. 시간의 흐름이 없이. 네, 그, 그게 포인트가 될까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전해주길 원하신 요청의 말을 전해주었습니다. 엄마가 다리를 다쳐서 한동안 같이 산책을 못해서 너무 미안했다고 하셔. 아롱이 유골을 묻어둔 백일홍 나무에 자주 가서 아롱이를 사랑한다라고 또 만나자라고 엄마가 이야기하고 있다고, 사랑한다고 전해주셨어 라고, 네, 전했거든요.
엄마와 산책을 하지 못한 이유를 알고 있습니다. 아파서 그런 거잖아요. 이해하고 있습니다. 나도 그렇지만 엄마도 답답했을 거예요. 라고 합니다. 엄마도 나처럼 나오고 싶을 텐데 라고요. 물론 아마 엄마는 필요하다면 외출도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아롱이는요, 무슨 생각이었냐면요, 산책을 하면서도 엄마도 산책을 못해서 답답할 텐데, 네. 엄마 염려하고 있었던 거예요. 네. 엄마는 물론 외출하고 뭐 다 다닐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아롱이는 엄마는 산책을 못했다라고 알고 있어요. 네. 밖을 나가는 거하고 산책하고 완전히 구별 지은 거죠. 엄마는 산책을 못했어. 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겁니다. 나는 그 나무 아래에 없지만 엄마가 그곳에 이따금씩 찾아가 주는 것을 기뻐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다시 만나서 같이 산책해요, 엄마. 다시 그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나란히. 네, 저에게 이렇게 전해주었습니다. 음, 네, 분명 그렇게 될 수 있어요. 다시 나란히, 네, 산책하시게 될 겁니다. 저는 요즘 이제 주말에 아르바이트 하면서요. 제가 아르바이트 하는 곳에 정말 산책을 많이 하세요. 아이들을 데리고. 그런 엄마들을 보면 어, 그런 생각을 해요. 만약에 이 순간을 저 엄마들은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그 귀한 시간인가, 그거를 알고 산책을 할까라는 생각을 해요. 저는 사후교감을 거의 뭐 사후교감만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 산책하는 이런 모습들을 많이 보거든요. 교감하면서. 그리고 지금 엄마들의 마음을 알고, 알고 있기 때문에 예전에 그 산책했던 그 소중함을 알고 계시잖아요. 지금 엄마들은. 이 영상을 보는 구독자분들은 아이들이 별이 됐기 때문에 산책하기가 할 수가 없잖아요. 혼자 밖에 못하니까. 아이가 없잖아요. 그런데 지금 제가 있는 곳에서 아이들과 산책하는 엄마들은 보면서 저 산책을 정말 소중하게 즐겁게 하고 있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가만히 지켜보면요, 산책을 엄마 따로 아이 따로 해요. 아니면 관심이 없는 건지 그냥 기계적인 산책 같을 때도 있고 그래요. 어떤 엄마들은 안고 가기도 하고요. 이쁘게 안고 가기도 하고, 요즘은 유모차를 또 되게 많이 하세요. 네. 근데 그런 모습 보면서 저 시간이 정말 소중한 시간인데, 정말 귀한 시간인데, 네. 아이들과 같은 마음으로 산책하는 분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산책, 그 핸드카라고 하나요? 아니, 그 유모차 밀면서 핸드폰 보면서 이렇게 아이 그냥 밀고 다니고요. 그래서 아, 저렇게 하면 나중에 후회할 텐데 라는 생각 참 많이 해요. 물론 이제 여러분들께서는 다시 만나게 되면은 아마 산책을 그렇게는 안 하실 거예요. 네. 정말 그 모든 순간이 되게 소중할걸요. 저는 그렇게 하실 거라는 걸 알아요. 그런데 지금 제가 보는 산책이, 산책하는 엄마들 보면요, 그 마음을 모르시고 산책하시더라고요. 가끔 유모차에 이렇게 태워서 가는 아이들한테 물어봐요. 유모차 재밌니? 라고 물어보면요, 걷는 걸 더 좋아해요. 아파서 어쩔 수 없거나 뭐 이런 경우를 제외하면은 유모차보단요 많이 걷게 해주세요. 아이들은 걷는 걸 더 좋아하더라고요. 네, 저는 이렇게 아롱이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